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FC 홍보기획팀 오자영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 위민팀 선수들이 직접 심사를 해주셨는데, 오, 위민팀 선수들도 본인보다 더 열심히 하는 것 같다고 <laughs> 네, 훈련 계획까지 쓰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먼 길 와주셨고 또 반차 쓰신 분도 아마 계실 텐데 오늘 사실 프로 코치님, 프로 감독님, 그리고 프로 선수들이 함께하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많이 배우고 너무 떨지 마시고 또 많이 여러분의 기량도 보여주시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심사와 훈련 다 같이 진행해 주실 어, 수원FC 유스팀 감독님, 코치님이신데요. 팀을 다 지도해 주실 어, 네, 예정이십니다. 저희 감독님 인사 말씀이랑 오늘 심사 기준 한번 간단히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수원FC 유십이에 있는 박경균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올해는 좀 더 좋은 결과를 얻고 부상 선수도 없이 좀 잘 준비해서 지원하신 모든 선수분들에게도 좋은 추억이 만들 수 있도록 잘 노력해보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수원FC 이십 팀의 십이 세 코치입니다. 김완수라고 합니다. 네, 오늘 그 심사하는 데 있어서 스프린트, 그다음에 뭐 기술적인 부분 이런 것들 하는데 어, 가지고 있는 어, 기량들 최선을 다해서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심사위원을 맡게 된 이십 번 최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원에프씨 김계광입니다.
안녕하세요. 수원의 삼십칠 번 신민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수원FC 팔십삼 번 이심영입니다.
저희 공개 테스트가 끝난 후에 다음 주 월요일에 최종 공지 나갈 예정이고요. 오늘 가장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습니다. 혹시 뭔지 아시는 분 계실까요? 그렇습니다. 오늘 다치면 안 됩니다. 뭐 실수하더라도 끝까지 그냥 즐겁게 오늘 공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심사에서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뭔가요?
열정.
열정이요? 최산 선수는요?
진짜 잘하는 거.
자세.
자세. 오늘 어떤 역할 맡으셨어요?
일꾼이요, 일꾼.
일꾼이요.
이거 뭐라 그래야 돼? 일수꾼. 노동자님.
코치, 코치, 코치.
코치.
코치라게 하기엔 직급이 너무 높은 거야.
약간 볼보이.
시범조교.
시범 조교.
시범 조교. 넌 다섯 개나 네 개.
형은 빵개야.
그리고
알아서.
우와. 우와.
작년에는 기회가 안 돼서 그냥 이제 공고 봤었을 때 그냥 넘기다가 이제 올해는 진짜 올해 안 되면은 안 될 것 같다 싶어서 이번에 신청하게 됐고, 정말 근데 수원에프씨를 너무 좋아하는 <laughs> 나머지 퀸컵에 나가고 싶어서 제가 직접 학원도 등록을 하고 전문적으로 배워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수원에프씨 항상 응원합니다. 화이팅!
<laughs> 오늘 테스트 어떠세요, 지금까지? <laughs>
제가 많이 부족하지만 열심히 제 노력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시작!
인터뷰 요청드려도 돼요?
인디요.
오늘, 오늘 테스트 어떠신가요?
제가 출장에 갔다 와서 몸이 피곤해요.
것 같아요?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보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
파이팅.
매번 참가하지만 긴, 긴장하고 최선을 다해서 뽑힌다면 열심히 또 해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뭐 매번 레슨도 받고 하고 있기 때문에 뽑힌다면 자신 있습니다.
아, 파이팅 하시죠. 오늘 테스트 보러 어디서 오셨나요, 혹시?
서울에서 왔어요. 일 차 테스트 사실 지원할까 말까 엄청 망설였는데 사실 같은 팀이 이제 운영진으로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도전해보라고 추천해서 용기 내서 도전하게 됐습니다.
아,
나름 만족하고 있고요. 되게 재미있게 오늘 즐기면서 하려고 왔고요.
네.
어, 많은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
잘하고 계신 것 같은데 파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반차.
청주에서 왔어요.
아, 청주요?
네.
오늘 테스트 파이팅 하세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괜찮나요?
네?
제 얼굴 괜찮나요?
앞머리. 그 한 경기 잠깐 뛰어봤는데 어떠셨어요?
어, 일단 재밌는데 너무 덥네요.
너무 더워요? 아, 오늘 퀸컵을 위해 어떤 걸 준비하셨나요? 뭐 제일 많이 준비한 게 있다면.
오늘 오려고 할 일 다 끝내고 연차 썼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저 서울이요.
퀸컵을 위해 오늘 꼭 파이팅 하셔서 붙으시길 바랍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드릴까요?
어, 괜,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안 보여서 그냥 잘 찍히고 계신지.
와, 나 아까 이렇게 했나 봐.
지금 잘 나오고 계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누를게요, 그럼.
네, 저 오는데 한 시간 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저 서울 중랑구 쪽에서 왔습니다. 네, 제 학교 선배님이
제 후배예요.
제, 제 후배는 아니고요.
어,
학교
<laughs>
어 선, 선배님이, 어, 네.
선배님이 <laughs> 태우고 왔습니다. 제가 모시고 왔어요.
아, 태우러 오셨던, 아, 모시고 오셨던, 네.
귀하신 분이라 좀 막힐까봐 한 세 시에 수업 도착했습니다.
저는 반차예요.
한, 저도 평소에 축구를 주로 하고 있어가지고 풋살을 좀 빈도수를 늘렸습니다.
반차.
일주일에 한 번 하던 걸 한 두세 번?
저는 기본기를 주로 많이 준비했어요.
오, 네. 네.
볼을 잘 소유할 수 있는 걸 연습을 했는데 실수가 좀 많네요.
최선을 다해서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파이팅 할게요.
하나, 둘, 파이팅!
네, 셋.
아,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잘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일단 체력 테스트를 이렇게 많이 할지 몰랐고 체력 테스트에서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은데 제가 경기를 좀 많이 매치를 많이 해가지고 그래도 매치할 때 실제로 쓸 수 있는 것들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매치 많이 한 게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아, 아. 남은 테스트도 잘 마치셔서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파이팅 한 번만 외치겠습니다. 오. 오늘 원만 팀장님이 절대 붙지 말라고.
저요?
네.
아니에요. 엄마 팀장님 다 츤데레셔가지고 붙길 바라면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어? 듣고 나서 다치면은 퇴사시키겠다고.
퇴사하겠습니다.
어? 팀장님께 어, 영상 편지.
팀장님, 팀장님 덕분에 많이 배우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안 다치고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일단 자나깨나 퀸컵 생각 서울 은평구에서 왔습니다.
서울 은평구에서요.
생각보다 굉장히 체계적으로 테스트를 하고 있어서 지금 엄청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테스트에 임하고 있습니다.
오늘 붙을 각오 있으신가요?
당연하죠. <laughs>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오, 오.
저희 오늘 혹시 어떠셨어요? 네. 네, 오늘 사실 훈련 테스트고 이런 것도 있었지만 진짜 이런 프로 코치진과 프로 선수들과 같이 게임하고 이렇게 배우고 하는 시간이 되게 뜻깊고 의미 있는 시간이잖아요. 오늘 함께 해주신 선수들과 코치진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뭐 하나씩 선수들이 한 팀씩 갖다 주면 되잖아요. 제가 이제 두 번째 하게 됐는데 정말 수준이 많이 높아지었다고 느꼈고요. 그리고 선수들이 정말 축구를 좋아하는 것뿐만 아니라 계속 꾸준히 해왔던 것처럼 이렇게 느껴졌거든요. 선수들이 분명히 초면인 얼굴도 많을 텐데 서로 말하면서 같이 협응력을 보여주는 것. 노란색 팀의 최효진 선수, 양발도 좀 어느 정도 쓰는 것 같고 신체 능력이나 아니면 볼을 찰 때 그 임팩트도 좋게 봤습니다.
어.
글쎄요, 먼저 훈련을 진행하신 코치님하고도 상의를 해서 제가 준비하는 포메이션과 그런 걸 잘 소화를 잘 해줄 수 있다고 판단되는 선수들을 먼저 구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함께하지 못하는 선수 같은 경우는 실력이 부족한 것보다 함께 준비하고자 하는 그런 팀 스타일에 조금 더 잘 맞을 것 같은 선수들 신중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먼저 수원에프씨를 대표로 퀸컵이라는 대회를 나가게 되는데, 첫 번째는 부상이 없어야 되고, 그 다음에 부탁하고 싶은 건 수원FC 자부심을 갖고 항상 치열하게 경쟁하면서 좋은 추억들을 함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